안녕하세요, 빌딩인사이드입니다. 오늘 역삼역에 나와 있는데 제 뒤편에 보이는 저 건물은 유명한 강남 파이낸스 건물입니다. 오늘 역삼역 근처에 꽤 괜찮은 물건이 있어서 소개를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오늘 제가 이 물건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토지는 그 입지나 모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입지 위에 어떤 건물을 짓느냐에 따라서 그 값어치가 달라지는데, 오늘 건물은 소유자께서 공간이나 외관에 심려 깊은 고민을 하신 끝에 이 지역 분위기와 용도에 맞게 잘 지은 건물이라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건물은 지하 2층에서 지상 4층의 건물인데요. 각 층의 층고를 각각 4m 이상으로 높게 지으신 게 특징입니다. 아마 갤러리나 그 영상 제작업체 이렇게 타겟팅을 하셔서 매도나 그 사옥으로 쓰라고 이렇게 지어 놓으신 것 같은데 아주 타겟팅을 잘한 건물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물건지로 이동하면서 물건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건물은 역삼역에서 약 350m 정도 되는데 아까 촬영 전에 잠깐 걸어보니까 도보로 한 3분에서 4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위치면은 직원이나 고객사들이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위치인데요. 지금 걷는 이 주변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오늘도 이 블럭 안에 저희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데 일종이긴 하지만 지하를 2층까지 잘 빼놓으셔서 용적률 한계에 대한 부분을 지하로 잘 메꾸어 단점을 잘 보완하신 것 같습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오면 건물들이 이렇게 화려하진 않지만 이들만의 분위기가 있는 것 같고 오히려 조용하기 때문에 사옥을 이쪽으로 더 선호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저 건물도 예전에 제가 임대를 받았었는데 이렇게 주차장에 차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 보니까 임대가 다 맞춰진 상황인 것 같네요. 오늘 물건지에 도착을 했고 오늘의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건축물은 전면을 벽돌로 마감하여 하나의 매스로 완성된 디자인을 구현하셨고 단순함 속에서 조형미가 더 돋보이는 작품적인 건물입니다. 주차 또한 1층 자주식으로 8대가량 주차를 할 수 있어서 방문객들이 편하게 주차를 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1층인데요. 제 키가 185 정도 되거든요. 근데 확실히 층고를 4m 정도 이렇게 해 놓으시니까 답답하지 않고 개방감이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양쪽으로 커튼월도 이렇게 해 놓으시니까 실제로 영상에서 보신 것보다 실제로 오시면 이 개방감을 더 좋다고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기는 지하 1층인데 지하 1층도 이렇게 층고가 높고 많이들 쓰시는 썬큰 구조를 역시 해 놓으셨는데 이 건물은 특이하게 이렇게 유리를 전면에다 놓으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환기나 동선뿐만이 아니고 사람들이 일하면서 볼 수 있는 시각에 많이 염두를 해 두신 것 같은데 이 작은 부분까지도 소유자분께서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야, 여기는 3층에 이 테라스인데 테라스를 상당히 잘 뽑아 놓으신 것 같습니다. 아마 사선권을 이렇게 고려하시면서 이렇게 건축을 하신 것 같은데 지금 1시 정도가 됐는데 이쪽 서쪽 방향에서도 해가 잘 들어오고 이 공간은 나중에 직원들 회식이나 아니면 자유롭게 쉬는 공간으로 잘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 내부를 보니까 아주 건축물이 예쁘게 잘 지으셨네요. 네, 옥상에 이렇게 왔는데 옥상도 이렇게 예쁘게 잘 꾸며 놓으신 것 같습니다. 이쪽은 개포동 방향인데 이쪽으로는 view가 아주 상당한 것 같습니다. 그럼 구팀장님께서 상세 개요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물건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대지 면적은 약 125평이고 412.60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지상 4층, 지하 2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연면적은 약 343평이고 1132.26제곱미터입니다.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요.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사용 승인일은 2024년 3월 6일로 되어 있습니다. 건폐율은 59.89%이고 용적률은 148.97%입니다. 승강기는 현재 한 대가 있고요. 주차 대수는 자주식으로 8대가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180억에 나와 있습니다. 평당으로 환산을 하면 1억 4천만 원 정도 되는데 아시다시피 23년, 24년도에 공사비가 많이 올라서 아마 지금 이 건물을 짓는다면 37억 정도 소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사비를 빼면 대지 평당가는 평당 1억 1천만 원인데 지금 이 동네에서 1억 1천만 원이면 매우 합리적인 금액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역삼동의 아름다운 건축상을 수상한 아주 예쁜 건물을 봤는데요. 오늘 본 건물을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 브랜딩 효과가 뛰어난 작품성이 높은 건물로 건물 자체의 희소 가치가 있고 전층 4m 넘는 층고로 갤러리, 영상 제작, 크리에이티브 업종 등 특정 니즈를 정확히 겨냥한 희소성을 가진 건물입니다. 둘째, 역삼역 도보 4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강남 핵심 업무지구에 위치한 사옥입니다. 셋째, 신축 건물이 평당 1억 4천만 원 수준이고 건축 비용을 제외해도 1억 1천만 원 수준으로 강남 신축 시장에서 메리트 있는 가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격 협의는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